좋은 투수입니다.
투수 원볼 몸치역 삼진.
아, 아 그럼요. 알아주는 포크볼입니다. 아, 무대를 자신이 갖고 싶은 거거든요.
바깥쪽 삼진. 그럼요. 몸치역 삼진.
아.
풀카운트 삼진.
조나세 스윙. 투수 이상목 바깥쪽 삼진입니다. 스윙.
예, 에프에이 계약을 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공을 던질 수 있을 것인지 포크볼이 갈 것인지
멈췄던 스윙 삼진.
스윙.
네.
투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어, 그때와 이제 경기 내용이 거의 지금 비슷합니다. 삼진입니다.
헛스윙 구십칠 승 투수 헛스윙 삼진입니다.
거든요.
삼진이에요. 투원. 자, 방망이 돌아갔죠. 방망이 돌아갔죠. 투 나싱 스윙 삼진입니다.
엘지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봉중근 투수의 모습 보였고요. 삼진! 변화구 삼진! 스윙!
예.
꾸준하게 지금 자기 그 페이스 보여주고 있죠.
아, 지금은 떨어지는
아, 고등학교나 중학교 어린 선수들도 <laughs> 그렇죠.
아, 생각을 해보겠군요. 야구를 오래 하려면. 삼진.
이렇게 다발적으로 빠져버리면 참 힘들죠.
스윙 돌아왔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주말에도 기아 경기를 중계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삼진.
투 나싱 헛스윙! 투 나싱 바깥쪽 헛스윙!
아, 정말 무시무시한 슬라이더였어요.
예. 스윙! 아, 삼진!
헛스윙 삼진입니다. 볼입니다. 아, 이번에 방망이. 자, 낫아웃. 너무 늦게 출발했어요. 진갑은 일 루에 아웃입니다.
뭐 김종국 선수는 적극적인 스윙을 가져가면서 좋은 그 결과가
있 잡고 있는 이상목. 스윙!
있습니다.
투 원입니다. 사 구 스윙 아웃.
된다. 우중간 쪽으로 타구를 보낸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 구 스윙.
그것은 마음의 불규칙 바운드죠. 플라이죠. 공에는 그렇죠.
날아오죠.
아, 네.
일 루에 나왔습니다만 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헛스윙입니다.
많이 보지 않을까 했는데 예상이 좀 빗나가고 있어요.
자, 이번에 바깥쪽 꽉 찼습니다.
한 삼천 번 이상 스윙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스윙 삼진입니다. 같은 공이 속았어요. 한 번씩 상대를 하고 두 번째 만났을 때가 좀 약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스윙 삼진. 스윙.
풀카운트 이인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 지금은 사실은 몰린 공이었었는데 이상목 선수.
몸쪽볼 삼진! 뭘까 아쉬움을 아 그러네요.
네. 아, 오늘 잘 던지네요. 네.
오늘 삼자범퇴가 모처럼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산의 팔 회 초 공격 세 명의 공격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자, 삼성의 팔 회 말 과연 어떻게 이어질까요? 여기는 대구 구장입니다.